제 과거 모습을 아는 분들은 진짜 잘 아시겠지만 어떤 피부에 군살이 정말 많이 붙어있고 볼에 5개씩 여드름이 막 나있고 그런 몸 상태였는데 그거를 해결해준 그 첫 번째 스텝이 소금이었어. 소금. 일반적으로 저염식이 좋다, 짜게 먹으면 안 좋다, 너무 흔한 클래식한 조언이죠. 짜게 먹으면 어떤 뭐 고혈압, 소금이 우리 몸에 들어오면은 삼투압이 발생해서 물을 끌어당기고 되게 그럴듯하죠. 저도 진짜 그렇게 생각했었고, 고혈압을 유발하고 우리 신장, 콩팥이라고 하죠. 이런 장기들을 손상시키는 건 사실 전혀 칼로리가 없는 소금이 범인이 아니라 뭐예요? 맞아요. 탄수화물 그리고 당분이죠. 저탄고지라는 식단을 아는 분들은 잘 아실 텐데, 탄수화물이 쪼개지면 당분이 되고 이렇게 결국 우리 입에서 달달하게 느껴지는 그 음식들이 몸에 들어왔을 때 신장을 망가뜨리게 되고 물을 많이 필요로 해요. 소화시키는데. 그리고 인슐린을 분비시키고, 인슐린이 분비되는 과정에서 많은 양의 물이 소모되고 많은 양의 염증이 생기고 혈당이 높아지고, 저염식을 하기 시작하면 굉장히 많은 문제들이 생겨, 우리 몸에서. 왜? 소금이 없으면, 우리 몸에 나트륨이라는 전해질이 없으면 세포막 형성이 되고 세포에서 세포로 에너지가 옮겨지고, 미토콘드리아라는 우리 에너지 공장, 세포 친구들이 있어요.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그 미토콘드리아가 작동을 하려면 뭐가 필요하냐면, 맞아요, 소금이에요, 소금.